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 코스맥스 기업 리포트입니다. 코스맥스가 시장 기대치를 웃도는 이십사 년 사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매출 오천오백팔십억 원, 영업이익은 삼백구십팔억 원을 거두었는데요. 국내 본사는 인디뷰티 브랜드의 수출 증가에 힘입어 기대치를 초과했으며 인도네시아와 태국 법인도 두 자릿수 성장률을 기록하며 실적 개선을 주도했습니다. 반면 중국과 미국 법인은 부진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중국 법인은 오디엠 매출이 감소했으며 미국 법인은 수익성 악화와 일회성 비용 반영으로 적자가 확대되었습니다. 다만 미국 법인은 신규 고객사 열다섯 곳을 확보하며 이십오 년 하반기 매출 회복이 기대됩니다. 코스맥스에 대해 buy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 십구만 이천 원을 유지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